꼭 이렇게 무슨 날 때 커플들이 어울릴 만한 날 때 이렇게. 자, 청담동 올빼미 어디 계십니까? 아, 저분 얼굴도 예쁘게 생기셨네요. 자, <laughs> 아니 몇 살인 줄 알고.
동안이시네요. 예? 그 나중에 얘기를 들어봅시다.
<laughs> 자, 하정우 씨 지금 사연을 직접 읽으셨는데요.
네.
이런 모솔, 그러니까 모태솔로죠.
네.
30이 넘은 모솔 팀장님 평소에는 그렇게 좋으시다고요?
아, 네. 너무 잘해주시고, 항상 뭐, 아까 인간적으로 뭐 대해주신다고 하셨잖아요.
응.
그러니까 그런 일에 대해서 너무너무너무 잘해주세요. 근데 하필 휴일 전날, 뭐 금요일 저녁 되면 갑자기 맥주 마실래? 막 이러시면서 <laughs> 하시는 그런 게 있어서.
본인이 심심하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?
와, 어렵네요.
난코스죠.
자, 일단 그 팀장님이 어떤 사람인지를 먼저 파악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예, 이거 갖고는 알 수가 없는데 그 사람의 캐릭터를.
캐릭터요?
네.
모솔이라 하면 한 번도 연애를 해본 적이 없는
네, 네.
아,
연애는 안 해보셨고, 눈이 좀 높으시긴 하세요.
어떤 분이 이상형이랍니까?
어, 딱히 뭐 잘 모르겠지만 되게 훈훈한 스타일, 그러니까 연예인 분들도 막 보면 막 신하균
굳이 하정우 씨 앞에 두고, 예.
괜찮아요.
예.
괜찮아요.
<laughs> 약간 이렇게 남자다운 이제 하정우 배우님 뭐 이런 분들이 아니라 이제 약간 되게 귀티나고 막 이런 스타일 좋아해요.
저기요, 지금 말을 하면 할수록 지금
아니 일단 하정우 이런 분들이 아니야.
아, 괜찮아요.
이런 분이 어떤 분인지를 들어보자고. 그러니까 귀티는 아니야 일단.
네, 네, 알겠어요.
귀티는 아닌데 뭐 이런 분들은 어떤 쪽인가요? 뭐 잘 먹고 이러는 분들 싫어하나요?
예, 어떤 분입니까? 예.
귀티. 네, 알겠어요.
아, 아, 뭘 말씀드려야 되는 거죠, <laughs> 지금?
그리고요. 네.
그분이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시는지.
아, 네. 그런, 하여튼 되게 눈이 높으세요. 그래서 소개팅을 몇 번 주선을 해보려고도 했지만 그 조건에 맞는 분이 없으시니까 이제 아, 난 됐어. 이제 이렇게 일단 거절을 하시고
자, 지금 여자 상사죠.
네, 이런 네.
여자 상사인데 하지원 씨 어떻게 해야 될까요?
빨리 남친을 정말 만들어 드려야 그게 가장 빠른.
그게 급선무인 것 같아요.
계속 주선을 해야 될 것 같은데, 그죠?
계속 해야겠네요.
네, 계속.
밑에 직원분들이
아, 금요일 날! 금요일 저녁이나 휴일 그 전에 미팅을 만들어 드리면 되겠다. 아!
네. 저는 익숙해요. 많이 지원 씨가 이렇게 하시는 거 전 많이 봤어요. 그래서 저는 괜찮은데. 아, 죄송합니다. 실례가 됐다면.
네. 네, 지금 홍경민 씨
어,
네.
괜찮으세요?
되게 되게 매력 있네요. 예. 예. 정말 하지원 씨, 예, 예, 예.
장난 아니죠? 네.
지금 내일 회사 가죠?
네.
내일 그 팀장님한테 이 제스처를 그대로 알려주세요.
네.
이거를 남성분들이 이렇게 좋아하시는데.
네.
예.
힘들 것 같아요, 진짜. 그런 네, 팀장님으로 계시면 소개팅을 계속
힘들죠. 어쩔 수 없이 하여튼 금요일 날 저녁 때 소개팅을 주선해보는 거 어떨까요?
아우 씨, 어렵네 오늘.
그러고 싶은데 팀장님 때문에 인간관계가 지금 다 <laughs> 끊겼어요.
본인도
그러면 뭐 그 결혼정보회사에 그 몰래 이렇게 해서 계속 네,
아,
될 때까지 해준다고 하더군요.
팀원들끼리 돈 걷어가지고 주선을 할 수도 있는.
<laughs> 팀장님, 밑에 직원분들끼리 돈을 조금씩 십시일반으로 걷어서 결혼정보 업체에다가 연결을 해줘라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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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, 좋습니다.
계속.
하여튼 쓸 수 있는 방법은 다 써봐야 될 것 같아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예, 회사를 옮길 수가 없으니까요.
네.
예, 감사하고 자, 이 자리에도 지금 많은 분들이 여러